롤랑거리 육 번가에 있는 칠 층 저택. 맨 위층에는 수수께끼의 건물주인 보이드씨가 살았고, 그 아래로는 다양한 입주자들이 방 한 칸씩을 차지한다. 소원을 들어주는 능력을 지닌 삼 층의 청년 라벨. 입주자들에게 의뢰를 해온 의문의 귀족 마라 공작. 자신이 만든 박제가 살아 숨쉬길 바라는 박제사. 처음이자 마지막이 될 걸작을 위한 그의 선택은 사랑 때문에 죽은 유명한 시인을 동경하는 가난한 시인. 혹독한 현실 속에서 시 같은 죽음을 꿈꾸는 그의 운명. 그리고 한 층씩 비밀의 문이 열린다. 소원이 이루어지는 그곳. 잔혹하게 아름다운 그곳. 보이드씨의 기묘한 저택으로 당신을 초대합니다.